안녕하세요. 4월 16일 화요일 매일성경 말씀산책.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신명기 28장 58절에서 68절까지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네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오늘 신명기 58절에서 68절의 말씀은 저주의 마지막 단락에 대한 말씀입니다. 58절부터 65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멸망과 흩어짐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58절부터 63절은 재앙과 멸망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책에 기록된 율법을 지키지 않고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다면 여호와께서는 백성들에게 자손에게 무서운 병과 재앙이 오래 가게 되어 백성이 멸망할 것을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으면 남은 사람이 얼마 되지 않음을 말씀합니다. 다음으로 64절과 65절은 흩어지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흩으실 것을 말씀합니다. 백성들은 다른 우상을 섬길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서 편히 쉴 수 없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두려운 마음을 주시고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고 정신을 흐려지게 할 것을 말씀합니다. 다음 66절과 68절은 애굽으로 돌아가게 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밤낮으로 두려워할 것을 말씀합니다. 백성은 아침이 되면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말할 것이고 저녁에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말하게 됩니다. 여호와는 백성을 이집트로 돌려보낼 것을 말씀합니다. 백성들은 다시는 이집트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고 했지만 그들은 이집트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원수들에게 자신을 노예로 팔려고 하겠지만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을 말씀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묵상하시나요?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와 이어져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흩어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과 질병이 오래 갈 것을 말씀합니다. 60절은 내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의 율법을 행하지 않는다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애굽에게 내린 재앙이 그들에게 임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만약 여호와의 통치를 받지 않는다면 이스라엘 백성도 애굽의 백성들과 다르지 않음을 묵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전적인 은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신 여호와의 은혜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사장 나라의 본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지 않고 제사장 나라로서 목적을 상실하면 그들도 애굽과 다름이 없음을 묵상하게 됩니다. 66절의 말씀을 보면 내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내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은 여러 두려움이 있습니다. 학생은 학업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것이고 또한 취업에 대한 두려움이 존재합니다. 직장을 다닌다 하여도 직장 내의 관계와 인사에 대한 실제적인 두려움, 또한 자신의 가정을 어떻게 보호해야 할까 하는 여러 가지 실제적 두려움이 우리 집 주변에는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생명에 대한 두려움도 있습니다. 우리가 내일도 살아있을 것이라는 것은 누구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모든 인류는 확신할 수 없는 생명과 생존의 두려움 가운데 매일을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바로 앞에 우리의 삶을 우리는 알 수 없고 책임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분입니다. 여호와의 책임 가운데 거한다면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지만, 만약 여호와의 책임을 떠나 삶을 살아가야 한다면 책임질 수 없는 우리의 생명과 생존에 두려워하고 밤과 낮으로 근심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58절은 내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전지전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영화로우신 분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경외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있는지 묵상해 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여호와의 말씀을 리슨하고 골방에서 성령님이 일하시기를 간구하여 나의 삶을 여호와의 통치에 내어드리는 믿음의 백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